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보실 덱은 그 많은 분들이 꼭 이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셨던 것들 중에 진짜 손에 꼽게 많이 꼽혔던 덱인데, 퀘스트 중인 모험가를 쓰는 주문도적 덱이에요. 예, 예. 하, 좀 굉장히 예, 걱정이 되는데, 요즘 게임을 제가 잘 안 하다 보니까 이 주문도적은 진짜 한 번의 선택이 한 번의 선택마다 이제 되게 많이 갈리기 때문에 좀 되게 정교하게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 덱이 좋은 덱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용전사한테 먹혀요. 물론 잘 풀리면은 이 주문도적 특성상 잘 풀리면은 좋은데, 음, 도적을 해서 뭔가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각이 정말 정교하게 플레이하지 않고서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긴 한데, 일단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인 틀은 이제 주문도적의 그거가 똑같고, 이제 플레이하는 방식은 후반에, 후반이나 이제 초중반에 이 퀘스트 중인 모험가를 이 기본 뭐 영 코라든지 일 코 주문들을 사용해서 좀 필드를 정리를 하면서 얘를 키워가는 그런 류의 덱이거든요. 뭐 제일 좋은 시나, 시너지는 가젯장 경매인 퀘스트 중인 모험가를 내고 은폐로 턴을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드로우를 뽑으면 계속 뽑으면서 두, 그 주문도적 미라클 도적이라고 하죠. 주문도적 특유의 그 패순환을 계속 돌리면서 퀘스트 중인 모험가를 계속 키우는 거예요. 그렇고 이제 큰 데미지를 한 번에 주는 건데, 일단 얘가 살기만 하면 뭐 전사의 마격이라든지 뭐 마격이라든지 뭐 이런 사술, 양변, 뭐 이런 매즈기 제압기, 그러니까 암살 이런 제압기가 아닌 이상은 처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밴클리프까지 쓰는 덱이기 때문에 원래 이 퀘스트 중인 모험가가 밴클리프가 없는 사람들이 사용하기 시작해서 처음에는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얘까지 써버리니까 이제 입맛대로 훨씬 더 좋은 상황이, 어떤 게 더 좋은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는 밴클리프가 더 좋고 어떤 상황에서는 퀘스트 중에 무언가가 더 좋을 수가 있는데, 하여튼 뭐 되게 이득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구성이거든요.
플레이를 해, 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주문, 기존의 주문 도적이랑 운영 방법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예, 주문 도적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저게 지금 이제 그 성 여교사, 주문 도적에서 쓰이던 여교사가 빠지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필드 유지력 조금 약할 수가 있어요.
등 뒤를 조심해.
상대방이 씹날이거든요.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위험하다. 예. 다 바꿔야 돼요. 맘가가 나오면 딱 좋겠는데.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역시 역시 씹날. 이게 주문도적이 동, 가지는 동전의 의미가 되게 크거든요. 근데 여기서 넘깁시다. 동전을 써서 쓸만한 게 없어요. 굉장히 짜증난데, 짜증나는데
한번 가볼까?
불터 잡읍시다. 예. 동전이랑 같이 쓰면 되게 좋은데, 이게 다 이 이번 턴도 그냥 참고 이거 내고 동전 은폐를 쓴 다음에 이제 뭐 그런 방법도 있었는데,
해결사가 왔습니다. 퀘스트를 주시오.
사술이 있을 리가 없거든요.
한번 가볼까?
얘는 잡고, 이게 혼절이 있기 때문에 이게 번화에 이렇게 교환이 다 하긴 한데, 오케이, 개꿀이죠. 무기 차고 혼절 보내고 이제 뽑고
가볼.
퀘스트를 받아.
칩시다. 과부하 때문에 이 일 번 심날 같은데 사술을 안 쓰는 덱이거든요. 잡으려면 용폭을 써야 돼요. 이번 턴만 살면은 확정적이거든요. 예.
퀘스트 실패.
나이스.
한번 가볼.
찍어 놓읍시다. 다음 턴에 칠 턴에 이걸 쓸 거거든요. 드로우를 할 수가 있죠 지금. 오케이, 혼절 한번 더 할 거예요. 우유 차고 혼절로 보내고
깜깜한 거 좋아.
한번 가볼까?
찍어놓고, 이게 지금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절개를 끌까 말까를 고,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본체에. 본체에 절개를 끄었을 때 본체에 절개를 끄면 십이 딜이 남거든요. 참읍시다. 이제는 그
걱정 마십시오.
그게 안 되거든요. 킹스.
한번 가볼까?
어, 냉혈 나왔다. 이러면 이번 턴에 안 죽으면 끝나거든요. 이게 십면의 개수가 나와도 킹스브로 죽으니까 상관이 없고.
생선 좀 가져오셨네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도발 토템 삼, 육 호, 오뎀, 사뎀, 구뎀, 구뎀 계산해 봅시다. 오 더하기 사는 구, 십, 모자라죠? 구뎀, 십뎀, 십사뎀, 십오뎀이거든요. 일뎀 모자라는데. 에헤이, 에헤이.
빨리 선택해야 해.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이 가로막고 있어.
아, 아, 피지컬. 아, 느려. 고민 괜히 했어. 그냥 본체로 갔으면 이겼죠. 예. 디피엠 거는 본체로 달렸어야 되는데. 그래도 유리해요. 예, 그래도 유리합니다.
로그가 최고다.
그래도 유리해요. 예.
퀘스트를 주시오.
그래도 유리해요.
한번 가볼까?
그래도 유리해요. 대무 둔 빠따 아니면은 안 죽거든요? 아이씨. 아이씨. 에이씨.
포기할.
아. 아. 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어, 너, 아, 나 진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길 수 있었지만, 그, 저의 패를 믿지 못하는 그, 그것과, 그러니까 킬각은 나왔죠? 킬각 나왔는데, 이 일 대 일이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그 뒤에서 뭐가 나올 거라는 믿음이 부족해, 부족한 게 첫 판에 진 원인이고, 두 번째 판에는 제가 피지컬에 딸린 게 두 번째 원인이에요.
등 뒤를 조심.
하지만 대충 어떻게 플레이하시는지는 대충 감이 잡히셨을 거예요. 예. 이길 수 있었는데. 하... 또 댓글에 겁나 욕하겠네. 게임 그딴 식으로밖에 못하니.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뭐 내가 해도 그거보단 잘하겠니.
먹거리 많은데 드셔볼 텐가?
킬각 아닌가요? 예, 물어보지 마세요. 맞아요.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아, 아, 심날. 아, 심날. 아.
한번 가볼까?
하, 신날. 이게 하수인 있었으면 그냥 내고 다음 턴 이걸 냈을 텐데.
생선 좀 가져오셨네요.
여기서는 이득 보려고 하기보다는 어, 칼부 뭔가
한번
괜히 이득 보려고 폰 잡지 말고 냅시다. 내야 돼요. 낼 게 없거든요 지금. 이게 필드가 잡혀버리면 신날한테 진짜 조 터지거든요. 이렇게 교환해주는 게 제일 좋고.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화사광. 예, 굉장히 열받네요. 독칼. 이게 지금 방법이 뭐냐면 비룡, 비룡 맘과 독칼로 얘를 잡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건 어떨까?
아니면 얘를 혼절을 띄우는 방법이 있는데 혼절하는, 혼절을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독칼을 써서 칼부로 찾으면 되거든요. 근데 전 저를 못 믿기 때문에 비룡을 쓰고 왕가를 쓰고 얘를 잡을게요.
Job's done.
하, 얘를 혼절로 띄, 혼절로 날려버리는 방법이 일 번 방법이었는데 그 방법이 더 좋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두 개를 교환해주기를 좀 바래야 되거든요. 사실 영능 이거 하고 얘 잡고 해도 됐었는데 돼지무기 빠졌고 야정. 아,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영능? 맹도?
한번 가볼까?
잡고? 잡고.
이 친구
아, 이거 혼절로 날렸어야 돼. 혼절로 날렸어야 돼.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죠? 예, 지금은 대무가 안 찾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게 번개화살로 얘가 잡히면 되게 피곤하거든요? 허허, 허, 진정.
퀘스트를 주시오.
얘를 보낼게요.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한번 가볼까?
이렇게 합시다. 대무 둔빠따면은 사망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되는 각이 아닌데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죠? 둔빠따 아니야. 이러면 아르거스가 없기 때문에 칼보가 이제 기어 나오네. 킹스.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한번 가볼까?
이번 턴에 안 죽으면 돼요. 그럴 리가 없지만, 이 그럴 리가 없지만 이번 턴에 안 죽으면 돼요. 그, 그럴 리가 없는데 이번 턴에 안 죽으면 돼요. 일 딜만 더 있으면 죽거든요. 일 딜만 더 있으면 되는데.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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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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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에헤이, 죽었다. 어, 일단 살았다, 살았다. 잠깐만, 이거 이길 수 있나? 잠시만요. 이거를, 잠깐만. 이, 삼, 삼을 쓰면 세 장이 올라가죠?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이걸로, 이거, 이거 싸고 절개 나오면 되네? 네. 아, 잠깐만, 킹스는 못 쓰잖아, 이러면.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퀘스트를 받았어.
한번 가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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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 칼부부터 치는 게 아니네. 아, 킹스부터 썼어야 되는데. 아, 딱 삼 딜 부족해서 치네. 딱 때렸는데. 아, 아직 또. 하여튼 뭐.
하여튼 뭐 이게 지금 굉장히 못한 걸로 보이지만 여러분, 심나를 상대로 이길 수도 있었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심나를 상대로 이길 수도 있었던 게임이에요. 근데 졌어요. 근데 이길 수도 있었죠. 바꿔 말하면 제가 하면 졌지만 여러분들이 하면 이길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이씨, 어떻게 칼부에서 킹스미 나오냐. 아니 거기서 칼부를 쳤는데 그게 나올 수가 있지? 하, 이게 지금 고질적으로 제가 디페를 못 믿어서 그러는데, 제 디페를 믿었으면 이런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아니거든요. 이길 수 있었어요. 저는 제 디페를 못 믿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지만 여러분들은 안 그러길 바라면서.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두 판 다 이길 수 있었는데. 올리면 또 욕 태반으로 먹겠는데 이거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지만 한 사람이 항상 이길 수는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게요. 대충 어떻게 플레이하신, 하는지는 감이 잡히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특출나게 심날같이 빠른 덱을 만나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작은 심날보다 느린 덱을 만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내가 핸드가 잘 잡힌 것도, 제가 핸드가 잘 잡힌 것도 아니죠. 솔직히 얘기해서. 안 그래요? 동의합니까? 동의하시죠? 예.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이 퀘스트 중인 모험가가 시간만 더 있었으면 충분히 캐리가 가능한 각을, 가능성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거든요. 보여드렸지만 졌다는 거. 예. 패자는 원래 말이 없어야 되죠. 말이 너무 길죠 지금. 하여튼 대충 어떻게 플레이 하시는지 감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뭐 은폐 사용 방법이나 이제 뭐 전체적인 덱 운영 방법, 물론 이렇게 저의 이제 실수 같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안 하시면, 안 하시는 게 좋고, 디페를 항상 믿는 거를 이제 다시 한번 그 디페를 믿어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사실 이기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어요. 음. 자, 그러면 휴가기 때문에 토 금요일 오늘부터 금, 토, 일 삼 일 연속 방송을 할 겁니다. 삼 일 연속 방송을 할 거고, 오늘은 조금 짧게 할 거지만 토요일, 일요일 방송은 여덟 시부터, 아니다, 아홉 시부터 아홉 시부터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또 개인 방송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사요나라, 빠이빠이. 예, 감사합니다.